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정카피의 인물초대석. 예, 오늘은 최근에 혁신적인 그 이지워치 제품을 개발하셔서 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식회사 디안스의 임성호 대표이사를 모셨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 그 코로나십구 시대에 모두들 힘들어하는데 지금 뭐 한라산 백록담을 비롯해서 올해 이지워치를 또 설치하셨다면서요?
네, 아, 한라산 백록담을 비롯해서 열두 개소의 이지워치를 설치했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럼 지금 그, 아, 한라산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국립공원에도 이렇게 주요 그 정상 부분에 이지워치가 설치되어 있다고 그죠?
네, 설악산 국립공원을 비롯해서 전국 국립공원 모든 곳에 저희 이지워치가 백삼십여 대 이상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 이지워치가 설치된 것은 아, 일반 그 등산객이나 탐방객들이 가서는 안 될 위험한 곳에 갔을 때 사전에 경고 방송에 나와서 예, 그 탐방객의 등산객의 안전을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출입금지구역입니다. 이곳은 출입금지구역입니다. 자연공원법 이십팔 조 일 항에 의거하여 출입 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예. 예, 그러면 그 지금까지도 그 씨씨티비가 많이 나온 게 있지 않습니까? 기존 그 씨씨티비하고 그 지금 이지워치 그 사전 예방 경계 시스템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한번 좀 소개해 주시죠.
예, 기존 씨씨티비는 소유권 외양간 고치는 사후조치 개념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이지워치는 사물 인터넷을 기술을 이용해서 어, 레이더 센서로 침입자가 침입하기 전에 탐지해서 어, 조명과 어, 소리가 나게끔 해가지고 어, 침입자를 하여금 어, 심리적으로 어, 도망가게끔 함으로써 예방할 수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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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소 잃고 나서 외양간 고치는 그런 사후 방문식 경계 시스템이 아니라 미리 그 침입자가 왔을 때 경고 방송을 함으로써 사전에 그걸 그 재산이라든지 안전이라든지 이런 걸 지킬 수 있는 사전 예방 경계 시스템이네요. 한마디로.
그렇습니다.
예,
특히 열화관 옥외 환경에서는 어, 침입자를 오경보 없이 탐지할 수 있는 기능이 드뭅니다. 특히 대부분 기존의 장비들은 공항이라든가 이런 것은 울타리를 설치해 가지고 거기에 센서 케이블을 설치하는 기술이었습니다.
네, 네, 예,
그렇지만 저희들은 어, 울타리 없이 레이더를 이용해서 침입자를 오기, 침입자가 오기 전에 탐지하는 기술을 이용한 겁니다.
예, 예. 어, 아, 정말 그 아주 그 사물 인터넷 시대에 정말 혁신적인 예, 그 안전 경계 시스템 같은데요. 그 제가 보니까 그 유튜브 방송에 보니까 멧돼지를 퇴치하는데도 이지워치가 혁혁한 공을 예, 세웠던데, 예, view가 뭐 자그마치 이백만 view를 달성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아. 그 어떻게 해서 그 멧돼지를 이지워치가 퇴치를 하는 거죠?
그, 어, 농가에 그 멧돼지 피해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농가에 피해가 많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농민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어, 이 장비를 개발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들은 멧돼지가 왔을 때만 멧돼지를 탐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그때 멧돼지가 아, 놀라서 도망가게끔 하기 위해서 어, 조명이 켜지고 또 호랑이 소리가 나면 멧돼지가 놀라서 다음부터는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네. 아, <laughs> 아,
그래서 피해를 예방하는 겁니다.
아,
아, 저희들이 그 강원도 평창군에 아, 처음에는 옥수수 밭이 천평이 있었는데 그동안은 많은 장비를 설치해도 피해를 예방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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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금년도에 저희 장비를 설치하고 나서는 옥수수도 한 개도 피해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 아. 예, 지금 뭐, 지금 그 시골 그 농사 지으시는 분들 피해 농가가 상당히 많던데, 뭐 인삼밭도 그렇고, 그럼 시골에서 특수 재배한 그런 작물들 이런 데 멧돼지 와서 그냥 파헤쳐 버리면, 예, 한해 농사 망치는데, 이 이지워치가 이 뭐 호랑이 울음 소리를 낸다든지 해서 미리 이렇게 사전 예방에 퇴치하면 어, 농작물 이 보완에도 굉장히 저 효과적으로 쓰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사람이나 지능이 있는 동물들은 갑자기 불이 켜지고 소리가 나면 본능적으로 다 놀라게끔 돼 있고, 이것이 기억을 해서 다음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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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것들이 수많은 실험과 검증을 통해서 아, 어, 검증된 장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아, 그럼 자그마치 그 멧돼지 퇴치 영상이 이백만 뷰를 달성했던데요. 그 조금 이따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멧돼지 퇴치 영상 꼭 한번 보십시오. 이지워치의 위력이 정말 실감나게 아마 여러분도 <laughs> 느끼실 것 같은데, 예. 음, 지금 그 이지워치가 그러면 이게 뭐 우리 사람 길 가다가 무단으로 이렇게 쓰레기를 턱 버린다거나 이 불법으로 이렇게 쓰레기 버리고 이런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이게 그 환경 감시하는 데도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무단 투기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무단 투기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어, 건국대학교하고 세종대가 있는 광진구에서 저희 회사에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음, 예,
이 기능을 이용하면 쓰레기 무단 투기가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작년도에 저희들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시범 설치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음, 예, 어, 예, 예,
그 결과 저희 장비를 설치한 후에는 쓰레기가 무단 투기가 없어진 것을 확인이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금년도에 광진구에서 어, 쓰레기 무단 투기 장비 삼십 대를 설치했는데 지금은 깨끗한 거리가 되었습니다.
음, 아, 아, <laughs> 예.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아, 그러면 그 이지워치가 전국 각지 지자체라든지 그 전국에 아, 이 쓰레기 감시하는데 곳곳에 설치가 되면 정말 그 거리도 깨끗해지고 그 환경을 감시하는 좋은 기능이 될 수 있겠네요.
예, 쓰레기를 무단 투기를 예방하려면 무단 투기하는 사람을 계도를 해야 됩니다.
음, 예,
그런데 이 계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실제로 쓰레기 버리는 사람이 감지되면 연락이 오거나 그럴 때 방송을 실제로 실시간으로 한다거나 그러면 자동으로 방송이 나가게 되면 사람들이 아, 이것을 쓰레기 버리는 것을 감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다음부터는 아, 안 버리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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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니, 저, 지금 저, 이 이지워치 개발하시는데, 군대 현역에 뭐, 병과가 뭐였습니까?
어, 정보병과였습니다.
정보병과요. 아, 그 장교로 근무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비역.
예,
예, 예, 지금 뭐, 저도 그 중부 철원, 중부전선에서 그 보병소대장으로 근무를 했는데요. 지금 우리 그, 지금 한겨울에 이 지오피 부대 그 경계 근무를 서는 병사들이 너무너무 추위로 고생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름에는 뭐 제초 작업이라든지. 근데 그 지금 그, 그 추위에서 고생하는 초병들을 대신해서 이 이지워치가 좀 이렇게 그 안전 경계, 경비 이런 거를 많이 좀 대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지오피, 지피 또 우리 그 해안 각종 경비 초소라든지 이런 데도 많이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어, 우리 자연환경에서 가장 침입자를 멧돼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멧돼지는 먹을 것이 있는 농가 이런데 농작물에 많은 피해를 주듯이 우리가 멧돼지를 채취하듯이 예, 우리 군에서도 침입자를 퇴치하는 이런 방법을 도입하면 경계 근무하지 않고도 효과적으로 침입자를 퇴치하고 또 오히려 경계하는 것보다 사람이 경계하는 것보다 더 효과, 효과성을 어, 가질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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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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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우리가 저 지오피 부대라든지 또 얼마 전에 매스컴에서 많이 그 방송이 됐지만 김포 이렇게 그 월북 그 사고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데 가령 이지워치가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어, 예를 들어서 그, 어, 경계망을 뚫고 월북을 하려고 할 때 그 방송이 이렇게 경고 방송이 나가고 이러면 그 사전에 그, 그런 월북 같은 걸 막을 수 있지 않나요?
예. 예, 당연합니다. 왜 그러면 기존의 울타리라든가 담은 죽어 있는 겁니다.
예, 예, 네,
이 죽어 있는 물리적인 시선은 사람이나 동물들이 다 극복을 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이 이지워치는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사람이 올 때 그때만 탐지하고 효과하고 연락을 주기 때문에 어, 침입자가 인간의 본능적으로 침입을 할 수가 없고 도망가게끔 되어 있는 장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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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 그 이지워치가 우리 그 지오피 부대나 이 경비 초소 이런데 좀 많이 보급이 돼서 이지워치가 이 경계 근무를 일정 부분 많이 커버를 해주게 되면 그 정말 전방에서 고생하는 이 초병들, 우리 그 경계 근무를 하는 그 우리의 자녀분들 정말 그 고생을 한결 좀 아, 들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이 이지워치를 개발한 계기도 또 실제 군에 계시면서 그 뼈저리게 그런 걸 느껴서 개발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음.
실질적으로 어, 추운 겨울에 경계 근무를 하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네,
어, 경계 근무보다는 자기 몸 생존하기가 더 힘듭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졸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침입한다 해도 어, 침입자를 탐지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음, 네, 네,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장비라는 것은 이십사 시간 그 눈을 떠 있고 살아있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침입자를 어, 탐지해서 또 퇴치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추운 날씨에 경계 근무하고 또 그걸 걱정하는 부모님 입장에서 제가 이걸 안배관 장비를 한번 만들고자 노력한 결과 이것이 어, 사계절 실험과 운용을 통해서 이 효과성과 경제성, 신뢰성이 다들 입증됐습니다.
네, 음, 아, 예, 아, 여튼 그 이지워치가 아, 우리나라 아, 경계 근무로 고생하는 그 많은 그 병사들이나 군 장병, 음, 그분들의 그 노고와 고생을 조금 들어주는데 예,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예, 우리 군에 많이 좀 보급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 제가 그 획기적인 뉴스를 봤는데, 그 요즘 뭐 한강다리라든지 일반 그 얼마 전에도 제가 뉴스를 봤어요. 어떤 여자가 다리를 타고 이렇게 난간을 넘어서 정말 그 하나뿐인 소중한 목숨을 스스로 이렇게 극한 저, 그 선택을 하는 그, 그거를 방지하는 걸 봤는데, 이게 이지워치가 한강 그 자살 방지에도 그 설치할 계획이라면서요.
네, 어, 저희가 서울시에 저희 장비를 제안을 해가지고 어, 서울시 소방재난본부에서 이걸 받아들여서 어, 내년도에 한강에 설치해서 시범 설치해서 확인을 하기로 됐습니다.
음. 네, 네, 아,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한강 다리는 어, 차량이나 이런 진동원에서 움직입니다.
예, 네,
그렇지만 카메라는 설치가 많이 되어 있으나 어, 투신자가 떨어진 뒤에 어, 확인하다 보니까 예방이 안 됐습니다.
네, 음,
그렇지만 저희는 어, 보행자나 차량은 감지하지 않으면서 어, 한강 다리로 투신하려는 사람만 감지했을 때 불이 켜지고 소리 나면서 연락이 가서 예방을 할 수 있는 어, 이런 장비다 보니까 한번 이런 실험 결과, 좋은 결과가 나오면 향후에도 모든 다리에 어, 이런 장비가 설치돼서 투신 자살을 예방하는 데 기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아, 지금 그 우리 저 이지워치가 그 우리 인간들의 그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예, 곳곳에서 많이 지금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뭐 그 갤러리라든지 또 어, 고급 별장이라든지 또 어떤 뭐, 어, 외진데 어떤 공장이라든지 실질적으로 사람이 지킬 수 없는 곳에 또 이지워치가 직접, 예, 안전과 재산을 지켜주고 있다면서요.
예.
음,
지금 저희 그 이지워치는 어, 안전과 생명과 재산 이런 데 지켜주는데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어, 이제 저희들이 어, 지금 어, 이런 장비를 모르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러는데 이렇게 많이 홍보가 되면 어, 좋은 일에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지금 뭐, 그 여러분 지금까지 쭉 뭐 보셨습니다만은 지금까지 씨씨티비는 이 사후 방문 경계 시스템이었다면, 어, 이 이지워치는 인공지능 사전 예방 경계 시스템입니다. 근데 가장 어떻게 보면 이 육 차 산업시대 또 인공지능 에이아이 사물 인터넷 시대에 가장 혁신적인, 가장 진보적인 그런 그 혁신적인 제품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분 시청하시고 이 그 이지워치와 관련된 궁금한 사항은 요 아래 제가 주소 연락처를 넣어 드릴 테니까 전화를 하셔서 우리 임성호 대표님과 직접 상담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그 지금 뭐 이런 혁신적인 제품이 예, 우리는 나라를 넘어서 그 이 지구촌 곳곳에 많이 좀 보급이 돼서, 예, 지금 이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데 그 정말 탄탄한, 예, 기업으로, 중견기업으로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계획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지금 저희 장비는 어, 국내는 물론이고 어, 최근에 어, 추진하고 있는 것이 리비아 국경선과 리비아 군에 지금 현재 어, 저희 장비 도입 여부를 지금 현재 어, 협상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것을 계기로 해서 전 세계에 필요한 것에 저희 이지워치가 어, 많이 보급될 수 있도록 기술 개발을 계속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한라산 백록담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국립공원에 예, 설치되어서 이지워치가 우리 등반객과 탐방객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 지금 한강의 자살을 방지하는 또 그런 역할, 또 불법 쓰레기 환경 감시 역할, 또 멧돼지를 퇴치하는 그런 역할, 뭐 비롯해서 그 이지워치가 우리 예, 사람들의 또 소중한 재산과 생명을 지키는 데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